들으면 마음이 편해진답니다.
이거 1을 나한테 쓰네?
잘 될 겁니다.
이키야 저거야 저거.
잘 될 겁니다.
이키야 저거 알지? 저거 알지? 가야돼 우리.
좋은 거래.
와, 이걸 기어코 둘이서 날 잡네. 진짜 대단하다 이놈들. 어? 싹 다 고소를 하든가 해야지.
여기까지입니다. 잘 될 겁니다. 잘 될 겁니다.
아, 이러고 또 올 거잖아. 아, 야.
좋은 거래. 잘 될 겁니다. 고객은 씩 빌려가면 순조로운 진행입니다.
제발 제발 제발. 잘 가게. 빼는 척 해주고 다시 들어가야 돼. 어딜 까불고 있냐 이놈아.
우수한 사원에서 없어 보이는 순조로운 진행입니다. 좋은 거래. 좋은 거래. 사적인 원한은
아, 야, 저게 못 잡아 진짜. 슬로우 뭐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억지 슬로우 거는 거 뭐냐 저거.
집도 상가도 여러
오, 야, 야, 뭐, 아, 야. 아, 조용히 해봐 임마. 조용 조용 조용.
을 지워야
오, 아, 야, 조용히 하라니까 임마. 야, 교전 때 귓말하면 진짜 고소한다 이거. 야, 진짜 고소한다 이거는. 어?
사적인 원한은 없어.
잡았죠? 여기까지입니다.
좋은
깝죽거리지 마라.
오늘은
오, 다행이다. 제대로 왔다, 제대로 왔다 이거. 원콤 날 것 같은데 위클 이제. 츠바메 아닌가? 아야네?
서비스는
와, 아야 츠바메 로지다 이거. 초비상이다. 잠깐만. 기습해야 이길 듯?
사람들이 거래하기 때문에
기습하면 이길 것 같긴 하다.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?
때로는 과감한 도발이 승패를 좌우하기도 하죠.
아니야, 이걸 나한테 1을 안 쓰네?
아! 아, 야, 진짜. 이게 왜 야, 이거 왜 맞냐, 이거?
실력으로 무슨.
야, 이거 진짜 물 튀어서 죽었다. 아니, 진짜로. 야, 이거 진짜, 야, 진짜 물 튀어서 죽었다, 이거. 아, 인생. 갈 줄 알았지, 이놈아. 이거 그냥 끝까지 가, 그냥.
다행히 제로부터 시작을 하는
너 안 썼지? 안 썼다, 이놈.
네 선택인가? 조금 움직일까?
끝까지 가, 끝까지 가.
살짝 틀어줘.
마음이 안 좋다. 어? 아, 야, 이거 왜 이렇게 뭐가 많냐? 그냥 모든 오브젝트를 그냥 균열로 만들면 안 되나? 어? 나이스. 오, 맛있다.
사람들이 더 몰리겠네.
일단 가자. 야, 니 고소한다, 진짜로. 아, 또 말도 안 되는. 뭐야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
살짝 틀어줘.
아, 나 진짜 저거 고소해야 되겠다, 저거.
연구하러 다녔는데 기분이 나아질 것 같진 않아.
저리로.
조금 움직일까?
진짜
왜 까부냐?
조금 여러 번 했어 정확해지니까 몇 번 더 해보지.
안 되지, 임마.
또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? 지금부터 진지하게 가야겠군요.
아, 블링크가 쿨인 게 아쉽네.
숨이 막히나요? 아니면 숨이
로지가 템이 별로 안 좋거든요.
엄청
제대로 노려보죠, 이건. 아, 레전드 사기캐.
변기를 사야지.
나이스.
때로는 과감한 도박이 위치 조절.
호! 야, 저놈 왜 블링크를 안 쓰지? 썼나? 기억이 안 나네. 오랜만에 못하는 것 좀 보려고 했더니 또 1등 척하네.
유용한 정보를 얻었군.
나요.
저수 촬영이요.
오,
어떠셨나요?
엠마야 가자.
저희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?
나이스.
여름은 생명이 날뛰는 계절이니까.
오, 깜짝아.
명경
나이스.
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.
아, 타포니가 좀 아쉽네.
수가
나이스.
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 순조로운 진행입니다.
오케이, 묘지 가자.
곧 태풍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. 명경 그림이
오, 다행이다. 바로 잡아주고.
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 사람들이
깜짝아. 나이스.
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 소감이라도 한 말씀 해주시죠.
마요네즈는 흠뻑 젖고 싶으시다면 명경지수
우수한 사원은 한 수 앞서 보는 법.
뭐야.
명경지수 성능 처음 같지 않.
야, 진짜 레전드로 구린데 저거? <laughs> 저건 진짜 볼 때마다 구린 것 같아.
조금 더 연습하고 오시는 게 좋겠군요.
해야 할 것 같네요.
군것질거리라도 찾아볼까?
어딨지?
명경지수
어이, 잠깐만.
한 조각 드시죠. 마요네즈도 있습니다.
야, 무효, 무효, 무효. 무효, 무효, 무효. 아, <laughs> 진짜.
난
아니, 진짜. 아니야, 무효. 무효.
다음엔 조금 천천히 걸어볼까?
아, 나 이놈 안 되겠다. 그냥 바로 보여줘야겠다.
아이스크림과 마요네즈
야, 저거 사기캐냐, 저거.
동물도 더위를 먹은 것 같고. 명경지수
잠깐만, 잠깐만.
명경지수
아!
곰돌이
누가 있었나?
사람들이 너무
야, 이건 어쩔 수 없다. 아, 근데 이럴 때만큼은 쇼이치가 안 돼, 뭔가.
도착했습니다.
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?
어우.
게 좋겠어요. 자, 한 조각 먹어볼까?
어? 잠깐만, 얘 좀 많이 센데?
그쪽부터 시켜드리죠.
파이팅 좋다. <laughs> 아니, 저 끊기 뭐야?
자,
오, 다행이다.
조금씩 늘려가면 됩니다.
하시겠군. 명령. 터미네이터 무장한 수준입니다.
나이스. 피해주고.
잘 연습하고 오세요.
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?
잡은 거 아니야?
<laughs> 제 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
나이스.
우수한 사원은 한 수 앞서 보는 법.
진짜 좋은 거 같은데?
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?
어?
<laughs> 제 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
와, 잠깐만. 레니한테 지진 않을 거 아니야. 아, 뭘까?
흠뻑 젖고 싶으시잖아요.
다시 온다고? 진짜야? 불꽃 빠지면 가야겠다. 오, 다행이다.
군요.
이거 그냥 진짜 크랙 플레이 가자. 이거 그냥 위클 무조건 먹는다 생각하고 버건디 가자.
수업 아마도 그 정말 더위를 먹은 것 같군.
이건 큰 그림 그려야지, 이거 진짜. 그렇지. 응?
명경지 명경지 물건 풍차. 다음엔 조금 천천히 걸어볼까?
조금 세네. 조금 세네. 조금 세네. 창피? 안 지지, 창피는.
우수한 사원은 한 수 앞서 보는 법.
뭐야, 이거 변수인데?
위치 조정.
잘 가게.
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? 더 해보지. 연돈 소리라도 하는
빼면 그만이야? 세상에서 제일 세게 그냥, 어? 그냥 제일 센 콤보.
내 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
창무수 강화큐 바로 날려주고.
승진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?
클로에다. 이거 되나? 우와!
내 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 순조로운 진행입니다.
야, 2일차밥에 풀템 찍으니까 얘도 이기네.
터미널.
<laughs> 오, 여기 있다.
숨이 막히나요? 아니면 숨이 가쁘나요? 위치 조정. 때로는 과감하게
아, 잠깐만. <laughs> 그 세번 맞는 놈. 살다 살다 처음 본다고.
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.
빠바바바바. 잡았다. 무잡이다 이거.
여기까지.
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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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무효.
초과근무 수당은 챙겨주시나요?
야, 이건 진짜 무효.
자, 잘 될 겁니다. 좋은 거래. 좋은 거래.
5stack 일단 한번 빼고.
난 여기까지만 할래.
이게 안 맞네.
너무 살벌하다. 난 여기까지만 할래.
왜 이렇게 약하냐? 든든하이.
제로부터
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사람들이 더 몰리겠네요.
그렇지, 바로 그냥 잡아주고, 그죠?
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
서정, 서정해주고, 서정.
적절한 휴식은 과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.
하, 고소하자, 고소하자.
감이 떨어진 모양. 진짜 업무는 시작되었다.
야, 너무 쉬운데?
대호재가 아닐 수 없네요. 순조로운 진행입니다. 선택이 어렵지 않습니다. 장 마감.
나이스.
좋은
나이스.
오늘은 일찍 퇴근해야겠군요.
쌍류 봐준다. 먹었어, 먹었어.
풀 서비스는
오, 다행이다.
요란한 건 별로 안 좋아해요.
나이스.
물 흐르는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편해진달까?
참고 솔로 모드는 정강모가 150원이다.
제한된 공간과 한정된 기회.
감사합니다. 고맙다. 잘 가게. 질 수가 없다.
저는 언제나 공정한 거래를 지향. 이번처럼.
1위 하니까 테토력 터지네. 뭐가? 왜 그러는데? 왜 그러는데? 갑자기.